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면적은 약 439평입니다. 건물은 주택 약 36평과 축사 약 89평이고요. 임장 영상은 이쯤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대지 경계는 여기부터 해서 저기까지입니다. 지금 시각은 오후 5시 반 정도 됐는데요. 해가 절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주택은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된 걸로 보여지고요. 이쪽 벽면은 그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옆쪽 모습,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지붕은 판넬 지붕이고요.
현관 쪽에는 비가림 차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이 두 곳이 보이는데요. 집은 두 채입니다. 좌측은 약 13평, 우측은 약 24평입니다. 전체적으로 올수리가 된 걸로 보여지죠. 이쪽에서 보면 새집같이 보여집니다. 외벽은 대부분 징크 판넬이고요. 이중창호 시공되어 있습니다. 화단 공간이 있고요. 장독대는 여기입니다. 대지의 뒤쪽 경계 부분에 배수로가 나 있고요. 맞은편으로 축사 약 60평과 약 29평이 있습니다. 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붕은 스레트입니다. 마당에는 대부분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전체적으로 올수리가 된 걸로 보여지고요. 축사에는 소가 한 마리도 없습니다. 도로의 폭은 4m 정도 돼 보이고요. 이 축사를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철골 구조로 튼튼하게 지었고요. 대지의 반대쪽 경계 부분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대지 경계는 여기까지입니다. 일부는 흙바닥이고요. 흙바닥 위에는 건축물 폐기물이 좀 있습니다. 철골도 있고요. 시멘트 블록도 있습니다. 대지가 상당히 넓죠? 대지는 약 439평입니다. 여기부터 해서 저기 주택 있는 부분 저기까지입니다.
축사 두 채와 집 두 채가 있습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부족한 부분은 경매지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2타경 53055번 목포지원 경매 물건입니다. 매각기일은 2023년 4월 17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10시까지 목포지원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되고요. 물건 소재지는 전라남도 함평군 나산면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좌측 밑으로는 함평군청이 있습니다. 우측으로 광주광역시, 위로는 영광군과 장성군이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함평군청과 직선거리는 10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차량으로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립니다. 광주광역시청과 직선거리는 22km 정도, 차량으로 30분에서 35분 정도 걸립니다. 무안광주고속도로 문평IC와 직선거리는 6km 정도, 서해안고속도로 함평IC와 직선거리는 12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는 1km 정도, 차량으로 3분 정도 걸리고요. 기본생활 편의시설은 차량으로 3분 거리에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600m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 반대쪽에서도 진입 가능합니다. 이 건물들은 축사 우사로 보여지는데요. 물건지와 직선거리는 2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주택과 축사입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현관의 방향은 이쪽으로 나 있어서 북향, 창문은 이쪽과 이쪽으로 나 있어서 서향과 남향입니다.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이렇게 지게 되는데요. 동쪽과 남쪽, 서쪽이 막힘이 없어서 일조량은 괜찮습니다. 나머지 주소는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입니다. 감정가는 1억 2,700만원 정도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56%, 7,100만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가 필요하고요. 1차와 2차는 유찰이 됐고요. 현재 3차 진행 중입니다.
토지는 한 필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대, 면적은 438.6평, 토지의 감정가 6,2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지적도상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주택과 축사입니다. 건물은 단독주택 12.8평과 축사 59.9평이 있고요. 건물의 전체 감정가는 3,600만원 정도 잡혔고요. 사용승인은 1992년도입니다. 감정평가서의 건물의 구조를 보면 가는 단독주택입니다. 블록구조 강판 지붕으로 되어 있고요. 외벽은 세멘 몰타 페인팅 등, 내벽은 벽지와 타일 마감 등, 창호는 셰시 창호 등 마감이라고 되어 있고요. 기름 보일러에 의한 난방 설비 되어 있고 공부상 스레트 지붕이나 현황은 강판 지붕으로 개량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올수리가 된 걸로 보여지죠. 나는 철파이프조 스레트 지붕으로 되어 있는 축사고요. 공부상 120평방미터이나 현황은 198평방미터고요. 현황이 더 넓다는 것입니다. 여기 건물은 건축물 대장상에 있는 건물이고요. 제시의 건물은 건축물 대장상에 없는 건물입니다. 매각에는 포함이 되어 있고요. 주택 23.6평과 축사 29평, 감정가는 2,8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제시의 건물 주택은 주택 옆에 기역 역이고요. 제시의 건물 축사는 축사 옆에 니은 역입니다. 사진으로 보면 제시의 건물 주택 24평은 여기, 축사 29평은 여기입니다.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입니다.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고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도 같습니다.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현재 요분이 주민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전입일자는 1996년도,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2021년도죠. 최선순위 설정일자가 전입일자보다 느리기 때문에 임차인은 낙찰자에게 대항력이 있어 보이는데요. 이분은 현재 소유자의 배우자로 추정이 된다고 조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드래곤이님 땅이웃에 가입해주셨고요. 이희철님 땅이웃에 가입해주셨습니다. 꿈을 이루자님 땅이웃에 가입해주셨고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문자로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